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성남시가 바람 잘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조선시대에나 일어날 법한 일이 성남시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남시청 인사팀 직원이 성남시 30대 미혼 여성 공무원 150여 명의 신상이 담긴 명단을 작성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직원은 왜 이 명단을 작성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같은 사실은 지난 25일 은수미 성남시장 비서관으로 근무했던 A모 씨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하면서 드러났습니다. A모 씨가 여성 공무원 리스트를 건네받게 된 상황 묘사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A모 씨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비서관으로 근무하던 2019년 중순경 인사부서 직원 B씨가 한 달간 인사 시스템을 보고 작성한 미혼 여직원의 신상 문서를 과장급 C씨로부터 전달받았다. 그는 미혼으로 시 권력의 핵심 부서인 시장 비서실 비서관으로 재직하는 신고인에 대한 접대성 아부 문서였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정보법 위반 소지가 명백한 30대 여성 공무원 명단을 왜 작성했을까요? 한 명도 아니고 150여 명 이상 말입니다. 그리고 그 명단을 담당 부서 과장이 시장실 미혼 비서관에게 전달한 것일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상상이 가시나요? 당시 전달된 명단은 A4 용지 12장 분량입니다. 방대한 양이죠. 그리고 단순히 이름만 있는 것이 아니라 31세에서 37세까지 미혼 여직원 151명의 사진과 이름, 나이, 소속, 직급이 정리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명단을 전달한 과장급 C씨가 한 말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리스트를 전달한 C씨는 B씨가 힘들게 만들었다면서 미혼인 내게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 직원은 힘들게 명단을 작성했을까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보라고 했을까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이 조선시대 연산군 시대도 아닌데 말입니다. 이 같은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지자 정치권을 비롯해 여성단체와 성남시의회 여성의원들도 들고 일어났습니다. 성남시의회 여성의원 10명은 지난 27일 오전 시의회 로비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성남시 인사부서 직원이 미혼 여성 공무원 150여 명의 리스트를 작성해 미혼의 시장 비서관에게 전달한 사안에 대해 참담함과 함께 통탄을 금할 수 없다. 이어 이번 사건은 여성의 인격권과 개인정보권이 침해된 심각한 인권 침해 사안이며 범죄 행위라며 성남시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성남 여성네트워크도 지난 27일 성명서를 통해 리스트를 건네면서 한 달간 힘들게 만든 자료이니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보라고 말했다. 2019년에 일어났다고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일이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어 이 문건을 작성하고 보고한 자와 보고받은 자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그 진상을 낱낱이 밝혀 엄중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문건이 작성되는데 누군가의 지시에 의한 것이었는지 또 다른 용도로 활용되지는 않았는지 등이 철저하게 밝혀져야 할 것이라고 진상조사를 촉구한 것입니다. 성남 참여자치 시민연대도 21일 성명을 통해 시장 비서실 지시로 실행됐다는 증언은 이 사태의 출발이 장난이 아니라 권력 관계임을 명확하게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이어 미혼 여성 공무원 리스트 사건은 공직기강 회의와 자정능력의 부재가 있음을 확인해 준 것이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기인 성남시의회 의원도 27일 보도자료를 통해 은수미 성남시장이 공직자 내부 게시판에 슬쩍 올린 진정성 없는 사과문을 비판하지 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번 사태의 핵심은 성남시 그릇된 공직 풍토에 있다. 그는 기준 없이 줄만 세우는 인사원칙, 동료 공무원을 이용하고 밟고서라도 승진하려는 과도한 충성 경쟁, 그것을 부추기는 시장과 측근 공무원들, 이렇게 뒤틀린 성남의 공직기강을 바로잡지 않으면 같은 일은 똑같이 반복될 것이라고 직격했습니다. 한편 성남시는 사건이 발생하자 은수미 성남시장이 시청 내부 전산망에 언론 보도를 보고 많이 놀라셨을 것이라며 피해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했습니다. 성남시는 리스트를 작성한 B씨와 리스트를 전달한 C씨 등을 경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이제 공은 경찰로 넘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결론이 어떻게 나올 것이라고 보십니까? 과연 실체가 드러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1995년 지방자치제가 실시된 이후 누적된 적폐의 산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반 회사도 그렇지만 특히 공직의 경우 승진은 조직원들에게 사활적입니다. 그런데 공정하고 투명해야 할 승진 시스템이 왜곡되고 붕괴된다면 어떤 현상이 나올까요? 그렇습니다. 이번 사건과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으리라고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이번 사건이 주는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목을 성남시 30대 여성 공무원 리스트 작성 몸통은 이라고 한 것입니다. 과연 몸통은 누구일까요? 첫째는 이번 사건이 처음이냐는 것입니다.
공직사회는 엄정한 잣대가 적용되는 조직입니다. 제가 기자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공무원들은 전례가 없으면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여성 공무원에 대한 리스트 작성이 역대 시장 체제에서도 있었는지 전수조사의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여성 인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남시와 수사기관의 의지만 있다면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승진을 위해 수천만 원의 돈을 주고 승진하는 데서 나아가 혹시 여성 공무원 리스트가 은밀한 거래를 위한 목적으로 작성된 것이 아닌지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성남 참여자치 시민연대가 성명을 통해 밝힌 시장 비서실 지시로 실행됐다는 증언은 이 사태의 출발이 장난이 아니라 권력 관계라고 한 말이 이를 압축적으로 설명해 준다고 봅니다. 그래서 철저한 수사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항간에서 떠돌던 의구심을 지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이번 사건의 몸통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인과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공무원 사회 일각에서는 성남판 최순실이 있다는 이야기도 떠돌고 있습니다. 소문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공익제보의 칼끝이 어디를 향한 것인지에 관심이 가는 것입니다. 셋째는 은수미 성남시장은 공직기강 해이에 대해 철저한 반성과 대안을 내놓아야 한다고 봅니다. 공무원 사회가 붕괴된다면 그 피해는 시민들이 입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은수미 시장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성남시정을 혁신하는 길에 나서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